자, 구 절에 구 절에 궤도 보겠습니다. 궤도, 궤도가 무엇인가? 이 학년 때 거를 잠깐 이제 상기해야 되는데, 집합에 치환이 있어요. 치환은 했죠. 치환은 그냥 A에서 A로 가는 그 일 대일 대응 bijective 함수라 그랬죠. 그래서 A의 에이비가 A에 속하는 large A에 속하는 그 집합 A에 속하는 에이비가 같은 세포에 있을 필요 충분 조건은, 이제 세포라는 게 뭐 생물 시간인가 뭐 그런데 앞에 찾아보면은 cell이 뭐냐면은 그 이 학년 때 배운 분할 파티션의 한 piece, 한 조각이에요. 그러니까 파티션의 같은 파티션에 에이비가 같은 파티션의 piece, 피자 조각 한 조각에 있을 필요 충분 조건은 적, 적당한 n에 대해서 이렇게 에이비가 치환의 n번 M, A를 A를 n번 치환해서 B가 돼주면 에이비가 같은 piece에 있게 된다는 거죠. 자, 요 밑에 나와요. 그래서 이 cell들로 구성된 A의 자연스러운 분할이 이루어진다. 그렇죠. 파, 파티션의 파티션이 한 조각 조각이 모여서 분할이 이루어지는 거죠. 자, 이 분할은 어떻게 만들어지느냐? 적당한 동치관계를 사용해서 만들어진다. 이 학년 때 동치관계가 하나 있으면 뭐야? 파티션이 만들어졌고, 또 파티션이 하나 있으면 뭐야? 동치관계를 만들 수 있었죠. 자, 그걸 이야기합니다. 자, 그걸 상기하기 위해서 지금 상기하면서 지금 자, 다음을 보면은 에이비에 대해서 같은 에이비에 대해서 에이비가 관계가 있을 이 관계를 이렇게 정의하자면 관계를 아예 정의를 관계 정의를 필요 충분 조건은 이렇게 쓰라는데 이 관계는 정, 증명하라는 내용이 아니고 관계의 정의 정의. 자, 이건 다시 쓰면은 이건 뭐다? 관계를 정의해 주는 거예요. 지금 번역이 조금 오류가 있습니다. 이 관계가 있다는 건 어떤 거냐? 적당한 n에 대해서 자, 치환을 n번 해서 b가 돼주면은 서로 서로 관계가 있다. 자, 이렇게 여기서 정의를 해주면은 이 관계가, 그죠? 이 관계가 이 관계가 일에서 정의된 이 관계는 실제 동치 관계인가 알아보자. 여기서 정의된이라고 쓰고 있죠. 그렇게 이게 필요 충분 조건이 정의란 말이에요. 그럼 이게 정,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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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관계가 동치 관계인가? 동치 관계를 하면 뭐, 이기 위해서는 뭐야? 반사적이 돼야 되죠. 뭐 자기, 자기끼리 자기가 관계 있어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치환을 뭐 항등 치환으로 가지고 오면은 뭐야? 항등 치환으로 가지고 오면은 A는 A가 될 거고, 그죠? 그, 이 뭐야? 항등 치환은 뭐야? 치환을 뭐, 한, 영 번 했는 걸로 치면 이, 그 치환에서도 항등원이 되니까. 그래서 당연히 A와 A는 관계가 있어서 모든 자기 자신과 관계 있어야 뭐야? 모든 자기 자신과 관계가 있어야 반사적이 되는 거잖아. 반사적 되고, 그 다음에 에이비가 관계가 있으면은 지금 정의에 의해서 적당한 자연수 n에 의해서, 정수 n에 대해서 이렇게, 정수 n에 대해서 이렇게 되겠죠. 그럼 뭡니까 이게? A는 또 반대 치환으로 마이너스를 하면 이렇게 돼주겠죠. 그래서 적당한 마이너스 n에 대해서 이렇게 돼주니까 B의 관계, 대칭적인 거는 쉽게 되고, 그 다음에 추이적인 것도 에이비가 관계 있고 비씨 관계 있으면 뭐예요? 에이비는 n에 대해서, 비씨는 또 m에 대해서, 적당한 m에 대해서, C는 이렇게 돼주면 뭐야? 합쳐주면 이렇게 돼서 m 플러스 n도 적당한 정수이니까 에이씨 관계. 추이적 해서 이 관계, 지금 여기에서 일 번에서 정의했는, 일 번에서 정의한 이 관계는 동치 관계인 걸 알 수 있다. 그죠? 그래서 치환이 하나 있을 때 동치관계에 의해서 동치관계 일 번, 일 번과 같은 동치관계에서 결정된 동치류, equivalence class라고 했는데 동치류가 바로 뭘 이루는 거예요? 이게 분할의 파티션을 이루는 거죠. 분할의 파티션을 이루는데 이 파티션을 뭐야? 동치, 파티션의 한 piece를 뭐라고 그러자고? 우리는 시, 시그마의 궤도라고 그러자. 시그마의 궤도. 그렇게 요 이렇게 들어온 건 다 같은 한 piece에 있다고. 같은 궤도에 있는 건 다 한 piece에 다 들어온단 말이야. 어쨌든 궤도라는 건 뭐야? 동치류 equivalence class partition의 한 piece를 우리는 시그마의 궤도라고 하자. 이렇게 만들어진. <clears throat> A 항등 치환 시그마는 A의 각 원소를 자기 자신으로 대응시키므로 시그마의 궤도는 뭐야? A, A의 한 개의 원소를 가지는 부분 집합이다. 그죠? 항등 치환으로 가져오면 뭐야? 항등 치환으로 가져오면은 뭡니까? 항등 치환으로 가져오면은 지금 지금 n번 해봤자 뭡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결정되는데 이걸 항등 치환 n번 해봤자 항등 치환 n번 해봤자 뭡니까? 하나밖에 안 나오잖아, 계속. 그러니까 그 그것도 다, 다 모아봤자 뭐야? 다 모아봤자 piece equivalence class 다 모아봤자 그 원소 자체는 한 개밖에 없는 그런 된단 말이야. I의 궤도는 I 항등 치환의 궤도는 A의 한 개의 원소를 가지는 부분 집합이다. 자, 되죠? 자, 그 다음에 예제 구 점 삼에 치환이 이렇게 주어졌을 때 궤도를 구하여라. 이 궤도의 특징은 보면 빨간색 보면 표시해놨는데 이는 팔로 가고 팔은 이로 가고 그 다음에 뭐야? 일은 삼으로 가고 삼은 육으로 가고 육은 다시 또 일로 가고 해서 그 다음에 뭡니까? 사는 칠로 가고 칠은 오로 가고 오는 사로 가고 그 세 개가 지금 묶여져 있다. 그죠? 자, 어쨌든 이 치환의 궤도를 구하여라. 이 치환의 궤도를 구하면 뭐야? 그 파, 일은 삼으로 가고 삼은 육으로 가고 육은 일로 가고 일은 삼으로 일은 쭉 되는 게 뭐야? 여기서 한, 궤도 하나는 일, 삼, 육이 되는 걸 쉽게 알 수 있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 이도 해보면 뭐야? 이는 팔로 가고 이는 팔로 가고 팔은 이로 가고 이는 팔로 가고 팔은 이로 가니까 이것도 하나의 그 파티션에 이루어지고 아까 해봤듯이 사는 오로 가고 오는 칠로 가고 칠은 또 계속 뱅글뱅글 돌아서 결국 요것밖에 안, 안 만들어지죠. 그죠? 그래서 세 개가 지금 만들어진다는 걸 알 수 있다. 세 개, 세 개. A의 파티션이 세 개 만들어진다 알 수 있다. 그죠? 궤도들을 구해라. 그래서 이 궤도가 셀이고 <laughs> 파티션 한 조각이 셀이라 그랬죠. 셀이고 여기 하나 하나의 궤도가 궤도, 궤도가 세 개 만들어진다는 걸 알 수 있다. 그죠? 자, 그래서 여기는 이제 뭐 지금 길게 해놓으니까 올라가는 시간이 많이 걸려서 짧게 짧게 가겠습니다. 여기까지 한 파일 하고 또 다음은 또 다음 파일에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